나는 단군이다. 너도 단군이다. 우리 모두 단군이다. 이 선언은 조성우 동지가 2003년 평양 개천절 행사에서 던진 그야말로 폭탄 같은 선언이었습니다. 그 전에 들은 이야기로는 당시 북한 관리들이 너무도 당황해서 달려와 입틀막을 하려고 끌어내려고 하다가 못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1인 영웅 체제가 지배하는 곳에서 내가 단군이다 라고 외친 조성우의 배짱은 그의 삶 곳곳에서 일관되게 드러났습니다. 평양 행사의 단골처럼 불러다니던 남쪽 대표들이 마땅치 않은 행사에 끌려다니다 돌아와 그래서 북이 독재국가 틀을 못 벗는 것이야 라는 불평을 할 때도 조성우 동지는 달랐습니다. 그는 북쪽의 부당한 요구에 맞서 이렇게는 안 된다, 이렇게 하면 못한다, 이렇게 해야 한다 라고 맞서 싸웠습니다. 그래서 북에서도 그는 껄끄러운 남쪽 지도자였고 남쪽에서는 더더욱 불편한 존재였습니다. 무시당하고 겁내고 그래서 구속시키고 추방하고 또다시 구속해도 되는 사람처럼 구박대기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 자신의 말 맞다나 조선 남과 북 어디에서도 대접받지 못한 채 되는 일 없는 일만 하다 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를 감히 증언합니다. 누가 말해도 그는 시대정신을 온몸으로 살아낸 당당하고 멋진 사람이었습니다. 호탕한 자유인이라고 말하는데 나는 호통한 창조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큰 자유인이었기에 그는 시집을 내지 않은 시인입니다. 그의 시는 성명서에 통일은 늘 길을 내는 것이다. 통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럿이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길은 더 넓어지는 것이다. 로 쓰여 있습니다. 조성우 동지는 신경림 시인이나 민예총의 권용태와 바둑을 놓으면서도 그의 머릿속에는 사건과 사건이 말을 달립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동학 농민문화제를 열어서 사고를 치고 들어오지 못했고 YWC 위장 결혼 사건을 일으키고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 등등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생애 최대의 작품은 범민족 대회입니다. 나는 90년에 전민련 조국통일위원장으로 부름받고 그와 함께 범민족 대회를 준비하고 치르했습니다. 89년 세계인을 불러들이고 90년 초에는 온 언론의 초점이 되고 남북 정권이 협력과 비협력 사이에서 줄다림을 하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해방 이후 통일 문제로 전 국민이 긍정적 몸살을 앓았고 통일에 대한 희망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 덕분에 베를린 3자 회담에 조성우 동지는 조용술 목사님을 모시고 우리가 함께 가서 회담을 하고 와서 징역을 살았습니다. 그는 사람을 길러냈습니다. 술을 마시면서도 욕을 하면서도 사람들을 깨우치고 야단치면서 때로는 주먹질을 하면서도 그는 사람들을 통일의 일꾼으로 길러냈습니다. 그 일꾼들과 함께 자주평화통일 민족회의를 만들고 거기에서 양성된 사람들이 민화협을 만들어서 민화협을 통해서 꽉꽉 막힌 남과 북의 물꼬를 터서 많은 행사를 해치웠습니다. 그 뒤에 6.15 공동위원회를 그리고 또 결의 하나를 그의 땀이 안 간 곳이 없습니다. 나는 조성우 동지를 우리 사건, 역사의 민주화와 통일운동의 사건 사건에 그가 흘린 땀이 있고 그의 손길이 안 간 곳이 없는 것을 저는 압니다. 그래서 저는 너를 세운다란 이름을 가졌던 우리 시대의 그 옛날 정여립 같은 사람이라고 늘 생각을 했습니다. 통일 일꾼을 양성하고 이 꽉꽉 막힌 분단체제 속에서 내일을 열어가는 사람들을 육성해서 방강 곳곳에 심고 전국의 조직을 확대할 수 있도록 하는 그의 땀과 수고가 헛되지 않는 삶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면서 오늘 조성우 동지여 편히 잠들라. 그리고 부르짖으라. 나는 단군이다. 너도 단군이다. 우리 모두 단군이다. 고맙습니다.